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2년 7월 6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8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경기, 충북, 경북 내륙과 남해안, 동해안, 동해상에 1500피트 미만의 하층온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시정은 남해안에 해무 유입으로 인하여 5km 미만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바람은 서해 남부 해상에서 30노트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해상에 해무로 인하여 5km 미만인 곳이 있겠습니다. 착빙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난류는 3000피트 내외의 고도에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보통 난류, 오후부터는 강원 동해안에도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에 전국 내륙 지역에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중부 내륙은 내일 새벽까지 예상됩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전국적으로 3000피트 내외의 하층온이 예상되고 동해안과 남해안에는 1500피트 미만의 낮은 구름이 관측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위험기상은 낙뢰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나기가 있는 지역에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서해상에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7월 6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